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김동수입니다. 이 시간에 10분 경제학 시간이 되겠는데요. 오늘 이 시간 주제는 대기업들이 보유하고 있는 부동산을 매각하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왜 대기업들이 소유하고 있는 부동산을 매각할까요? 그 이유를 한번 조사해 봤습니다. 지금 여러분 며칠 전에 제가 방송을 했는데요. 기업경기 실사지수라고 하는 거 혹시 들어보셨나요? BSI입니다. Business Survey Index인데요. 기업 경기 체감지수가 18개월 만에 지금 최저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이야기는 지금 기업들의 체감 경기가 최악 상태에 이르렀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지금 대내적으로 불확실성이 상당히 커지고 있지요. 신흥국들의 금융위기로 인해서 지금 주가까지 하락하고 있는데요. 대내적으로 그런 그 불확실성이 커지기 때문에 기업들도 상당히 위기감이 고조되고 있는 것만은 사실입니다. 특히 기업들의 어떠한 재무구조를 개선하기 위해서 그 이야기는 재무구조를 견고하게 한다는 것은 유동성 자금을 확보하기 위해서 부동산을 매각한다. 어떠한 위기가 처하게 되면 자금 부족으로 크나큰 리스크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리스크를 방지하기 위해서 유동성 자금 확보 문제가 되겠다. 지금 기업들 대출금리가요, 지금 한 3.64 정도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9월에 미국의 기준금리 인상, 또 10월에 한국은행 기준금리가 0.25%가 인상되게 되면 기업들의 대출금리는 4% 이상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런 대기업들이 금융기관에서 빌려온 금융채무가 많은 기업들은 이자 비용이 가중됩니다. 이자 비용이 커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자 비용이 증대되면 아무래도 영업이익이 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당기순이익이 줄어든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러한 그 이자 비용이 증가가 되게 되면 이자 비용이 이 부담이 커지기 때문에 그러한 기업들이 은행으로부터 빌려온 장기 차입금이나 단기 차입금을 상환할 목적으로 처분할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또한 어쩌면 기업들이 가지고 있는 상업용 부동산이 지금 최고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매각 시기가 적기가 아닌가 이렇게 판단되기 때문에 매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요즘 기업들이 가지고 있는 부동산은 핵심 자산이라고 볼 수 없고요. 비핵심 자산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앞으로 기업들이 부동산 매물을 많이 내놓게 되면 역시 이 부동산 가격은 공급이 많으니까요. 수요 공급 원칙에 의해서 매매 가격은 또 하락할 수도 있습니다. 뭐 이런 것들이 대기업들이 부동산을 매각하는 이유가 아닌가 이런 생각해 봅니다. 우리 개인도 마찬가지죠. 만약에 부동산을 소유하고 있는데 금융기관의 대출 금액이 많다면 앞으로 이자 비용이 부담이 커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유동성 자금이 부족하게 되면 원금과 이자를 상환하지 못해서 크나큰 불이익을 당할 수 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대기업들이 유동성 자금을 확보하고 그 기업의 재무구조를 개선하기 위해서 부동산을 매각하는 거 아닌가 이런 판단을 해봅니다. 참으로 우리 작금의 이 시대는 위험과 기회가 공존하는 불확성 시대인 것만은 사실입니다. 요즘 정부의 부동산 대책이 이랬다 저랬다 하다 보니까 상당히 국민들은 혼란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혼란기에 합리적인 의사결정을 잘 해야 크나큰 리스크를 막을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정부나 기업이나 개인이나 다 똑같은 것 아니겠습니까? 자, 오늘은 대기업에서 왜 부동산을 처분하고 있는가 이런 내용으로 여러분과 학습해 봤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늘 여러분과 함께 공부하는 가까운 이웃이 되겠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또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